자, 오늘 말씀은 아모스 5장 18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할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우린 스스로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버릇이 있어요. 면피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쳐라. 저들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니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를 듣고 사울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자기 멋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무엘이 와서 지적하자 궁색한 변명과 핑계를 늘어놓았어요. 사무엘상 15장 21절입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자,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했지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곧 함부로 자기 잘못을 합리화하거나 정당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핑계가 아니라 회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렇습니다. 자꾸 정당화하지요. 그러면서 나는 문제없다 착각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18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자, 지금 여호와의 날이 무슨 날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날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그리고 이 날은 양날을 지닌 칼과도 같아서 심판과 재난의 날인 동시에 구원과 축복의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는 축복의 날이 될 것이고 불신의 사람들에게는 저주와 심판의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죄 중에 있는 사람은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심판이 아니라 축복받는 줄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9절에서 강하게 깨우쳐 주시죠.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이것이 착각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고 벽에 손을 대었다가 뱀에게 물리는 것과 같습니다. 심판의 대상임을 심판당한 후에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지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이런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자기 연약함을 보지 못할 때, 자기 죄에 대해서 둔감해서 합리화하고 정당화할 때 그것이 심판인지 축복인지 헷갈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야 돼요. 핵심은 24절에 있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한마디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이 사회 앞에서 더 의롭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상황은 그렇지 못했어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의 일이죠. 당시 그 나라는 솔로몬 시대와 비견할 만큼 풍성했고 영토를 확장하면서 큰 부를 누리게 됐습니다. 또한 국제 정세도 북이스라엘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을 기준으로 약 40년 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철저하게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잘 나갈 때 영적인 대비를 전혀 못한 까닭입니다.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하나님 주신 정결함의 기회를 다 놓친 거예요. 대신 교만해져서 영적인 상태는 엉망이 되었겠지요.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지만 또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분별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죠. 21절로 23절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자, 그 예배는 전부 가짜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는 가증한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회에 무슨 선한 일이 있었겠습니까? 정의와 공의는 그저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 버릴 뿐이었어요. 한쪽에서는 부와 영광과 사치를 누렸지만 한쪽에서는 한없이 빈곤했지요. 죄인은 득세하고 의로운 자는 핍박을 받는 것이 다반사였어요. 저 위에 12절은 말씀하죠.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제 24절에서 더없이 귀한 말씀을 주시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정의를 물같이 뜻이 무엇입니까? 정의가 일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간혹 우리는 은혜가 주가 되고 은혜를 더 중시하며 정의는 옵션, 부수적인 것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은혜와 정의는 실상 분리되지 않아요. 같이 갈 때 능력이 있습니다. 곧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지요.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는 정의를 실천해야죠. 그것이 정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말씀하시죠. 자, 이 뜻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강 주변에는 대부분 평야와 옥토가 많습니다. 그 땅에 강물이 흐르고 스며들어서 좋은 땅을 이룬 거예요. 곧 평소 흐르는 강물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는 것처럼 조용히 공의를 실천하라. 겸손하고 정직하게 이웃을 도우라. 그럴 때 그 주변이 옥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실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은혜로부터 흐르는 정의와 공의입니다. 본문을 근거로 말한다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그 은혜를 가지고 가난한 자를 돕고 연약한 자를 붙들어주며 사회를 정화하고 긍휼히 여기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땅 가운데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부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다는 거지요. 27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할 때 은혜 받지 못하고 정의와 공의가 다 무너지며 죄와 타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귀하게 여기지 못할 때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 징계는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스라엘의 신앙과 삶은 일치하지 않았어요. 그게 문제죠. 심각한 불균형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많은 제물을 가지고 나와 제사를 드렸지만 그것은 형식적인 예배, 우상과 전혀 구분되지 않는 예배였고, 그렇게 은혜는 차단되어서 오히려 사회는 정의와 공의가 다 무너져서 온갖 부조리와 편견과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의 탄식만이 가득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당부하신 거예요. 지금 종교적인 행위와 껍데기만 있을 뿐 은혜도 마르고 정의와 공의도 사라진 그들을 안타까워 하신 거죠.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배 앞에선 우리도 은혜 뒤에 정의와 공의가 흐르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진실한 예배가 아닌 형식적인 예배로 나아가고 있다면 우리에게도 은혜가 끊어질 것이고 필연적으로 정의와 공의에 대한 생각 자체도 희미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살지만 은혜는 받은 다음이 더 중요해요. 진실하게 예배해서 은혜 받은 만큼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주변이 밝아지고 사회가 개선되며 주님의 복음을 더 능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 하나님, 종교적인 열심이 아니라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은혜 받고 그 은혜에서 정의와 공의가 흘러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사회가 밝아지고 주변이 개선되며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거짓된 예배의 모습에서 벗어나 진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입술의 신앙이 아닌 삶의 신앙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